제발 한 번에 가자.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다현입니다. 오늘은 비 오는 날 텐트를 하러 왔어요. 이 빗소리 감성 캠핑 같죠? <laughs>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요즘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 2 5가지 전통놀이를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실패하면은 어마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5인각 했던 게임인데 제기차기, 공기놀이 등등등 해가지고 총 5가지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현이의 캠핑 행복이 가득해.
짜잔! 제가 456번 참가자로 왔습니다. <laughs> 이제 첫 번째 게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처음에 하는 딱지로 쳐서 딱지를 넘기고, 두 번째는 비석치기. 짜잔! 이거 어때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laughs> 힘들게 만든 비석치기. 이걸로 비석을 쓰러뜨리고 공기 1단계에서 5단계 성공하고 팽이 돌리고 그 다음 제기차기까지 총 5분 안에 하면 성공입니다. 제가 해볼 테니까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래요.
456번 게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딱지치기예요. 어? 뭐야, 이거 딱지 하자 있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아니, 나 이러다 첫 번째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힘들어. 아니, 이거 절대 딱지 아니에요? 됐다. 네, 두 번째. 두 번째는 비석치기. 제발, 한 번에 가자. 가자. 응, 아니야. 안 갔어. 제발. 아니, 비석치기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제발.
비석치기. 제발. 응, 아니야. 아니, 이러다가 비석묘가 나중에 묘가 저거고 있는데 모양이? 어, 됐다. 다음 공기놀이. 제가 왕년에 공기놀이를 좀 잘했거든요. 과연. 근데 이거 이미 망했는데? 다시 할래. <laughs> 어차피 질 거 다시 하면 되지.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저 잘하죠? 공기놀이. 마지막! 휘! 오예! 그 다음 팽이. 지금 몇 분 남았지? 거의 3분 정도 남았어요. 응, 팽이 할 수 있어. 근데 팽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떡해? 큰일 났네. 주팽이. 주팽이. 제발. 이거 오징어 게임 봤을 때 엄청 말기 힘들어 하던데. 그냥 한 번에 말아볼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 잘 마는데? 벌써 반 말았어요. 나 좀 소질 있는데? 대박, 대박. 아니, 이거 말기 쉬운데? 됐다! 다 말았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이걸 그제? 이제 모르는데? 응? 잡고? 잡고? 아니, 하는 법 알아야 하는데? 응, 걸렸어. 아니, 공간이 너무 작아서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이거 혼나면 안 되나? <laughs> 여기 심지어 돌바닥인데? <laughs> 그냥 돌려! 그냥 돌려! 여기 위에다가. 여러분 좀 봐줘요. 이건 좀 아니잖아. 이러다 나 죽잖아. 야! 응, 응, 대충. <laughs> 제기차기, 제기차기. 1분 남았어, 1분. 5개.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 <laughs> 아니, 너무 어떡해요? 어떡해? 응. 어머. 아파. 근데 발이 너무 아파요. 아파. 발 부서지겠어. 여보, 이거 3개? 오케이, 3개? <laughs> 야!
아파. 아, 복숭아뼈 맞았어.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아, 뭐야. 뭐야, 잘못 건드렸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1초 남았어. 아, 이런 게. 망. <laughs> 벌칙, 여러분 벌칙 뭔지 모르죠? 아, 정말, 정말 최악이에요, 최악. 그 뭐지? 불닭볶음면에다가 와사비 넣어서 비벼 먹기. 이거 어떻게 먹어? 진짜 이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도 못 먹어요. <laughs> 일단 마저 정리할게요. <laughs> 여러분, 벌칙 먹기 전에 이제 텐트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더 오징어 게임 같아요. 이 비 맞고 바람도 세고 해가지고 텐트 걷기가 너무 힘들어요. 일단 걷어볼게요.
다현이의 캠핑 행복이 가득해.
여러분, 우리가 있었던 자리 깨끗하게 다 치우고 왔어요. 돌도 한쪽으로 밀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왜 보여요? 빗방울. 이거 좀 잘 안 보인다. 어두워야 잘 보이나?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빗소리 봐요, 빗소리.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나 여기 오니까 다 캠핑카더라고요. 저도 캠핑카 한 대 사야겠어요. 한 1억쯤 모으면 되겠다. 비 오는데 울중 캠핑 하느라 힘들었는데 또 빗소리도 들리고 예쁜 풍경도 보고 하니까 힐링이 되네요. 그래도 사실 집 가고 싶어. <laughs> 여러분, 지금 너무 추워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비도 오고 바람도 세고 하다 보니까 막 철거하면서 머리가 너무 띵한 거예요. 그 차가운 띵함 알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집에서 벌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집 와서 개운하게 씻고 왔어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데 그래도 추운 거 있죠? 분명히 따뜻한 물을 맞는데 차가운 물도 같이 맞는 느낌? 지금 씻고 왔는데도 피곤하고 추워요. 그래도 벌칙은 해야겠죠? 짜잔! 불닭볶음면이랑 와사비. 어떻게 먹지? 원래 제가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 요즘 매운 거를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미각이 예민해져가지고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걸 먹는다니, 정말. 여러분, 저 바본가 봐요. <laughs> 영상 다 찍어놨는데 확인해보니까 영상 구도가 이상해서 여기 머리 이마 밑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벌칙을 다시 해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영상 찍은 거 진짜 매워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또 결국엔 다시 먹어요. <laughs> 그래도 하루에 이 벌칙을 다 하는 게 아니라 너무 매워가지고 며칠 틈을 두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다시 후다닥 불닭볶음면을 만들어서 올게요.
다현이의 캠핑 행복이 가득해.
여러분, 제가 불닭볶음면에서 왔어요. <laughs> 저 사실 이거 영상 벌칙 몇 번째 찍는 줄 알아요? 세 번째 찍어요. <laughs> 영상을 계속 잘못 찍어가지고 <laughs> 벌칙을 세 번 하고 있어요. 이게 정말 맞나? 그때까지 영상 찍으면서 와사비를 반 정도 넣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솔직히 세 번째라서 익숙해진 것 같아가지고 더 넣도록 할게요. 한 3분의 2까지 넣겠습니다. 와, 이거 대박. 3분의 2 정도 넣었어요? 와, 와사비 냄새 엄청 많이 넣었죠? 이것 봐. 비주얼 봐. 대박이야. 와, 이 연기에서 와사비가 확 올라와가지고 눈이 매워요. 대박이다. 지금 세 번째 영상 찍는 거라 <laughs> 이게 맞나 싶기도 해요. <laughs> 벌칙 세 번째라니. 근데 이게, 아이고, 뜨거워. 이게 와사비를 넣으면은 약간 까르보불닭처럼 꾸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와, 지금 젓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완전 꾸덕해져가지고 젓기가 힘들어. 됐다. 다 했어요.
엄청 맵겠죠? 이게 진짜 연기 맡으면 큰일 나거든요. 눈 매워가지고 장난 아니에요. 바로 먹도록 할게요. 잠시만, 잠시만. 눈 매워. 와, 이 한 입 먹는데 씹을 때마다 계속 매운 게 코로 올라와요. 와, 대박이다. 와, 세 번째 먹는 거라 익숙해졌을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안 익숙해졌어요. 미쳤나봐. 나 왜 더 많이 넣었지? 그냥 반이나 넣을걸. 왜 욕심 부려가지고. 아, 매워요. 아, 눈도 안 떠져. 여러분, 매운 거 잘 드세요? 아, 제가 매운 거 좋아하는데 한동안 매운 걸 안 먹었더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와, 너무 매워. 맵김보다는 그 와사비 때문에 더 힘들어요. 그 코 찡하는 그게 진짜 힘들어요. 먹을 때마다 콧구멍이 막 벌렁벌렁 거리는데요? 아, 매워. 가뜩이나 콧구멍 큰데 더 커지는 거 아니야? 와, 눈도 맵고 코도 맵고, 아, 입도 맵고, 와, 장난이다 이거. 또 원래 면은 호로록 먹어야 되잖아요. 이거 호로록 먹으면 그냥 죽어요, 죽어. 와, 호로록 먹는 순간에 와, 아예 저기 저승 갈걸요? 아, 호로록 할 수가 없어. 끊어 먹어야 돼요, 끊어 먹어. 눈이 너무 매워. 아. 근데 또 세 번째 먹어서 그런지 전보다는 속이 덜 쓰린 것 같아요. 아, 진짜 첫 번째, 두 번째 먹었을 때 속 엄청 쓰렸거든요. 아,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요. 근데 좀 원래 씹을 때 숨 쉬잖아요. 그러면은 큰일 나요. 바로 그냥 와사비 확 올라. 그래서 씹을 때 숨 쉬지 말고 씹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살 길이야. 아직도 한참 남았어요.
아, 저번에 불닭 먹고 완전 화장실 갔잖아요. 화장실 근데 바로 갔잖아요. 아, 근데 속쓰리다 또. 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점점 속쓰려지고 있어요. 먹기 싫어. 여러분은 매운 거 어디까지 먹어봤어요? 불닭? 아니면 불닭보다 더 매운 거? 아, 저는 제일 맵게 먹었던 게 불닭에다가 캡사이신 넣어서 먹었던 게 제일 맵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또 신박하게 매운맛. <laughs> 혀가 매운 게 아니라 코가 매운맛이에요. 코가 매운맛. 아니면은 미각이 상실해서 그런지 매운 게 뜨겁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대박이다. 아, 힘들어. 머리가 띵해요. 어지러워. 아, 그래서 크게 크게 한입 먹어볼게요. 또 막 이상한 게 또. 속쓰려. 네. 와사비 좀 더 넣어볼게요. 그래도 벌칙이니까 제대로 해야겠죠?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또 안 나와. 이거 새 거였는데. 아이고. 새 거 뜯은 건데. 쏙, 쏙. 아, 좀 완전 넣었어요. 아, 가서. 와, 이거는 진짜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어떡해. 매워가지고 눈썹이 세상 일그러지네? 아유, 이건 솔직히 조금씩, 조금씩. 이거 다 먹으면은, 이거 큰일 나요, 큰일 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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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와사비 먹는 맛. 와. 어떡해, 어떡해. 와사비 양 실패했다. 와, 먹던 것 중에 지금 제일 심한데요? 캡사이신보다 더 심해, 이거. 그럼 한입 드실래요? 저 대신에. 숨 참으면은 목구멍으로 가고, 숨을 안 참으면은 코로 가고. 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 아, 콧물, 콧물. 땀, 땀 대박. 땀 보여요? 이게 거의 마지막. 네, 진짜. 또 이게 입에 뭐 먹고 있으면은, 와사비 그 알싸함이 그냥 혓바닥에 그냥 마비시키는 것처럼 막 와다다다다다다. 어쩌자고 이 벌칙을 선택했지. 한 번이면 끝낼 줄 알았는데 세 번째라니. 어이가 없네. 끝, 드디어 끝. 여러분, 저 이제 빨리 매운 거 음식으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음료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벌칙 끝. 여러분 혹시 매운 거 좋아하신다면은 저처럼 불닭에다가, 아, 뭐래, 불닭에다가 와사비 넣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요. 와, 이거 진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먹으면은 진짜 맵부심. 여러분,
다현이의 캠핑 우리 함께 떠나 자유롭게 즐겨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모닥불 피우고 바람 속에 춤춰봐.
여러분, 불닭 챌린지 도전!
함께 웃고 떠들며 행복이 가득해.
그러면 안녕.
여기서 시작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별빛 아래서 이야기 나눠봐.
매워 매워. 이거 콧구멍 꺼진 것 봐. 바이바이.
밤하늘.